한 삼십 년 전에 그 성령 체험한 걸 여기다 재현해 봤어요. 근데 이제 이 지금 거, 거북이 입에 물어 있는 거 있죠? 이게 편지.
예, 예,
편지가 있고 지금 요건 저거든요.
예.
이게 제가 다슬기를 잡고 있었는데 갑자기 한 이 미터, 양쪽 이 미터 엄청 큰 회색 거북이가 물속에서 쑥 나오더니 이 편지를 준 거예요.
꿈에.
어.
예.
그래서 나 깜짝 놀라서 일어나가지고 이제 내가 세례받은 지 한 삼 년밖에 안 돼서 아무것도 모를 때예요. 근데 이제 아홉 시가 되도록 기다렸다 수녀님한테 전화를 했어요. 수녀님, 편지 내용이 뭐라고 써졌냐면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정요셉이라고 써, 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수녀님이 어제 출산하신 분 그분 세례명이 뭐예요? 이게 정요셉 씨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사건이 어떻게 되냐면 이제 그분이 우리가 관사에서 열두 가구가 살고 있었어요. 했는데 그, 그 요셉 씨가 며느리 큰 자부가 거기 같이 살았어요. 이제 이렇게 직원으로. 했는데 걔가 자꾸 내가 성당을 가면 성모님한테 인사하러 가? 성모님 뭐 저기 뭐 보러 가? 계속 그렇게 갈 때마다 그 또 베란다에 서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냥 씩 웃고 가고 가고 그랬어요. 나도 그때 세례 막 받아서 무엇인지도 모르고 했는데 이제 그분의 아버지, 제 시아버지가 이제 돌아가셔가지고 아니, 성당에서 연락이 왔어요. 연도 바치라고. 그래서 아니 그분들 교회 안 다니는데 뭐 그냥 걔는 그 부인 순심 씨는 개신교를 다닌대요. 개신교를 다니는데 그러니까 지금 그 장남이 예, 장남을 낳아놓고 어머니가 돌아가셔갖고 다시 아버지가 재취를 얻었어요. 그러니까 그 자녀들이 목포에 살았어. 그래서 이 아버지가 이제 이암으로 돌아가시려고 하니까 그 자녀들이 대시를 붙인 거예요. 목포성당에서. 그래서 이제 옛날에는 돌아가시면 집에서 하시잖아요, 장례를. 그러니까 장남한테 온 거예요. 이제 이게 전실 아들한테 온 거예요, 아버지가. 그래갖고 이제 그 연도를 하러 가니까 우리가 옛날에 그, 그 장흥군의 그 성당에가 이십 대하고 삼십 대 연도팀이 하나 있고, 어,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언니팀이, 저기, 내조팀이 하나 있고, 이렇게 두 개 있어요. 그러니까 오전에 우리 팀이 하면 그 다음 시간에 언니 팀이 하고, 오후에 우리 팀이 가서 하면 그 언니 팀이 오고, 팀이 없으니까 그렇게 이제 하루에 두 번씩 연도를 해요. 근데 이제 그 집도 오전에 연도를 하고, 이제 그 언니들 팀 가서 하고, 오후에 또 갔더니 문을 딱 뺀 거 열어보더니 밀어내는 거야. 그만하라고. 자기는 개신교 다니는데 계속 가서 하니까 그만하라고.
그러니까 못하고 밀려서 우리 집으로 온 거예요. 연도가 이제 우리 집에서 연도를 한 거예요. 이제. 근데 내가 얼마나 귀찮아겠어요. 삼 일, 그때는 삼 일을 했어요. 삼 일. 출산 안 날까지 계속. 우리 팀 언니 팀, 또 오후에 우리 팀 언니 팀, 그 뒷날 언니 팀, 우리 팀. 그게 삼 일을 했는데 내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사람은 죽으면 천국으로 가고 지옥으로 간다는데 왜, 왜 이 기도를 해야 되는가 이제 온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큰 형님 밑에 동서가 개신교를 다니면서 자꾸 나만 보면 이제 공략을 한 거예요. 이제 왜 성당은 연, 저기 불교처럼 연옥이 있냐. 죽으면 지옥으로 가고 천국으로 가는데 왜 있냐. 자꾸 하니까 내 머릿속에 그래 연옥이란 거 없는데 이제 그런 이제 개념으로 살고 있으면서 그날 저녁에 이제 출산한 날 저녁에 개운하다 시원하다. 그 양반 이제 오늘 출산해봐서 내일부터는 우리 집 조용하겠지. 이제 그러고 잠에 잤는데 꿈을 그렇게 꾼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일어나서 생각해보니까 이건 내가 연옥을 불신하니까 요거를 보여주신 거다. 이분이 연옥에 계신 대신을 받아서 연옥에 계시니까 나보고 기도를 해달라고. 연옥이 있다라는 거를 이 성경을 통해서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뒤로부터 그러면 성경책에 연옥이 어디가 있는가를 많이 찾아도 없어요. 그래서 어느 날 세월이 흐르면서 보니까 이제 마카베오서 하학원에 있는 그 군사 죽은 군인들을 위해서 저기 제사 지내는 것이 있고, 마태복음에 이제 그, 그, 그 예수님이 사람의 아들 당신은 거슬려도 용서를 받지만 성령을 거스르면 현세에서도 내세에서도 어, 거실 받지 못할 것이다. 거기 또 하나 있고, 그리고 이제 그 누가복음인가 보면은 그 라자로하고 부자, 부자와 라자로에서 있어. 거기서도 현세하고 내세라는 게 나와요 다. 그래서 아, 이걸 보고 연옥이란 건가 보다. 그러고 이제 이해를 했는데, 그때 이 거북이가 준 이걸 보고 지금도 항상 이, 이, 이 거시기가 생생해요. 이렇게 그 편지를 주던 것이. 그래서 그대로부터는 죽은 연옥은 있구나, 죽은 사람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되겠구나 그랬습니다.